엘론드 코인 오늘 상위 백 개 암호화폐 중 가장 급등. 리플 디지털 유로 싱크탱크와 파트너십 체결. 이더리움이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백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고 말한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 오늘의 암호화폐 주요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엘론드 코인 오늘 상위 백 개 암호화폐 중 가장 급등. 인터넷 규모의 블록체인 엘론드 네트워크의 기본 EGLD 토큰은 대부분의 다른 암호화폐 자산이 중간 정도의 손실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시장에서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코인게코에서 시가총액 기준 사십일 위를 차지한 이글드는 현재 대략 이백 달러입니다. 가격은 하루 만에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여 오늘날 가장 가치 있는 백 대 암호화폐 중 최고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일주일 만에 사십오 퍼센트나 상승하여 월별 손실을 거의 모두 소진했습니다. 한국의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의 발표에 따르면 이번 주 목요일 플랫폼에서 비트코인과 한국 원화 명목 화폐 모두에 대해 EGLD 토큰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코인게코 데이터에 따르면 EGLD 거래의 가장 큰 시장은 바이낸스이며 옥스와 히트비티씨가 그 뒤를 잇습니다. 엘론드는 상장 뉴스 외에도 이번 주 월요일에 암호화폐 유동성 솔루션 조이드페이가 비자 직불 카드를 통한 EGLD 결제를 포함하여 플랫폼의 주요 통화 중 하나로 이글드를 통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조이드페이는 엘론드 블록체인에서 자체 제트페이 토큰을 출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엘론드 네트워크가 웹쓰리 암호화폐 결제 솔루션 유트러스트를 비공개 금액에 인수했다는 소식으로 일월 중순에 토큰이 잠시 상승한 후 강력한 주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인수 발표에 따르면 엘론드의 계획에는 유트러스트의 기술을 사용하여 결제를 더 빠르고 저렴하며 더 안전하게 하고 결제 처리 서비스를 가맹점 비용에서 수입원으로 전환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리플, 디지털 유로 싱크탱크와 파트너십 체결. 리플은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설계에 대한 의견을 제공하기 위해 디지털 유로 협회에 합류했습니다. 디지털 유로 협회의 조나스 그로스 회장은 파트너십이 주로 디지털 통화에 대한 지식 교환과 공동교육 노력을 포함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로스는 리플이 디이에이 커뮤니티의 기술 전문성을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씨비디씨 또는 정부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가 초기 연구 단계를 넘어 발전함에 따라 기술 설계에 대한 조언이 점점 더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리플 은행의 부사장인 제임스 월리스는 리플이 씨비디씨 세계에 상당한 투자를 했으며 전 세계 씨비디씨에서 일하는 마흔 명의 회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파트너십이 씨비디씨 영역에서 리플의 작업을 더욱 발전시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이 뉴스는 유럽위원회가 이천이십삼 년 후반까지 디지털 유로화의 틀을 마련할 수 있다는 목요일의 보도와는 무관한 것으로 보입니다. 디이에이는 싱크탱크인 반면 유럽위원회는 이유 정부의 집행부입니다. 이와 같이 리플과 디이에이의 노력은 위원회의 노력과 달리 디지털 유로화의 창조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디이에이 싱크탱크가 정책 입안자들과 협력할 경우 이 협력 관계는 최종 씨비디씨 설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씨비디씨는 중앙에서 운영되는 정부에 의해 발행되는 디지털 자산으로 한 나라의 주 통화 가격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리플의 네이티브 엑스알피 토큰은 씨비디씨가 아니지만 해당 블록체인은 기관과 기업을 위해 설계되어 있어 씨비디씨 발행을 원하는 정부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되고 있습니다. 부탄과 팔라우는 모두 씨비디씨 노력에서 리플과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리플은 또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영국의 씨비디씨를 연구하는 엔지오인 디지털 파운드 재단에 참여했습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 리플의 미국의 세크와의 소송은 이번 주에도 계속됐습니다. 세크는 처음에 리플의 토큰 판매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미등록 증권 판매를 구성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핀테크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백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고 말한다. 이더리움은 암호화폐 시장과 관련하여 가장 인기 있는 투자 선택 중 하나입니다. 디지털 자산의 수익은 지속적으로 상위 경쟁자의 수익을 능가하여 수익성이 더 높은 자산일 뿐만 아니라 현재 기준으로 더 나은 인플레이션 헤지를 제공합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시장 붕괴 이후 하락했고 회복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천 달러 선을 넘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의 미래에 대해 몇 가지 낙관적인 예측이 있었습니다. 일부는 자산이 만 이천 달러까지 치솟는 것을 보고 있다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파인더는 최근 핀테크 전문가 패널의 예측을 사용하여 이더리움에 대한 예측을 업데이트했습니다. 패널은 연말까지 디지털 자산을 육천오백 달러 책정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 이는 현재 자산 가치보다 백 퍼센트 이상 높은 가격 상승입니다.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전망뿐만 아니라 장기 전망에서도 훨씬 더 인상적인 수치가 나왔습니다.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예측도 마찬가지로 낙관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가격보다 두 배가량 높은 이만 육천삼백삼십팔 달러를 올해 말까지 책정했습니다. 패널들의 예측 평균에 따르면 이더리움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만 팔백십 달러를 기록할 것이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만 육천삼백삼십팔 달러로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의 수치는 대체로 강세였지만 전년도 같은 패널이 예측한 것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서른세 명의 핀테크 전문가로 구성된 패널은 이전에 이더리움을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삼십 년까지 각각 만 오천삼백육십사 달러와 오만 칠백팔십팔 달러로 책정했습니다. 파인더는 또한 패널의 심리가 자산에 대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치우쳐 있으며 대다수는 현재 가격이 토큰을 구매하기에 좋은 지점으로 믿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패널의 절반 이상은 지금이 이더리움을 구매할 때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삼십 퍼센트는 보유하고 있는 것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고 단지 십구 퍼센트만이 지금 팔아야 할 좋은 때라고 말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후 삼천 달러 저항선을 돌파했고 그 위에서 완벽한 균형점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시장 전반에서 모멘텀은 여전히 낮아서 디지털 자산의 가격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비록 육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감정은 여전히 대다수 매도로 기울고 있습니다. 매도가 사십 퍼센트에 그쳐 다수를 차지한 전주보다 상승했습니다. 현재의 지표는 디지털 자산이 또 다른 상승을 위한 충분한 모멘텀을 형성할 시간을 제공하는 더 긴 낙폭의 가격을 가리킵니다. 그때까지 이더리움은 삼천백 달러 선을 맴돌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